아까 오, 예쁘다, 그지? 이렇게 갸름하게 올라가서 사진 찍어, 찍어보지.
어, 그 이쪽으로 구경하시면은, 그리고 무슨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어이구, 세상에. 빌딩 겁나다.
요즘 많이
아, 이거 씨씨티비 반바지 모양으로 되어 것이 씨씨티비 보이잖아요, 옆에. 그리고 가능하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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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건물 보세요. 저 건물
어, 저 사, 저, 저 사각.
아, 아.
가운데 삼각형으로 된 거 저거 나중에 얘기해 드릴게요. 아주 재밌네. 얘는 씨씨티비예요. China Center 티비. 요거 새로 이제 이쪽에 돈 냄새가 좀, 공기 속에 돈 냄새가 좀 많이 나는 동네입니다.
공기 속에.
네. 이쪽 이제 호텔도 아주 비쌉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방값이 한 이십 배, 삼십 배 정도로 올랐어요. 아, 이제 그 이제 그 아, 아파트 가격이 한 삼십 배 정도로 올랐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China World Trade Center.
요 동네는 비싼 동네. 그러니까 제가 아, 이 동네는 상, 상층 사람들이 쇼핑하는 거. 이제 세계의 이제 명품들이 다 이쪽에 있습니다.
아,
예. 그래 제가 무슨 얘기 하나 명동거리에.
정관장이다. 명품.
화려한 거 진짜 끝도 없이
어, 이제 가면은 엘지 이제 타워이 보여요. 왼쪽으로.
아, 엘지 뭐 쌍둥이
<clears throat> 예, 왼쪽입니다. 우리 앉은 자리에서 왼쪽 편. 사실은 씨씨티, 그니까 이제 씨피 어느 아마 이거 마이크가 더 잘 들리는 것 같아요.
해보세요.
잠깐만요. 어느 것이 더 잘 들려요? 이게 더 나아요? 그래서 풍수, 그러니까 제가 어, 풍수와 풍수는 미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풍수는 사천 년 전에 나타났고 미신은 이천 년 전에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어, 풍수는 그냥 화장실이 왜서 났냐면은 화장실이 높으면 화장실 안에 안 좋은 공기가 이거 있잖아요. 방에서 뜨면 건강이 안 좋아요. 이거 다 풍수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풍수는 환경과 건축을 연구하는 철학이라고 합니다.
화장실이 높으면 넓은 나쁜 균이 나오지.
자, 그러면 우리 집에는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하는데 성적이 안 올라가요.
넓으면 높으면.
다른 집에는 공부를 별로 안 하는데 성적이 엄청 올라갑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이, 파란색으로 된 건축이 나타나면 그거는 이제 토아인, 토아인의 성적이 올라가요. 풍수지행 찾아가 보세요. 뭐라는지 아세요? 먼저 책상을 어떻게 놓았냐 물어봅니다.
아,
책상을 어떻게 놓았냐. 그럼 우리 집에는 공부를 열심히 해라고 책상을 문을 등지고 놨어요. 그러면 근데 공부 잘하는 애들은 공부 문을 대고 놨어요. 그러면 애가 문을 등지고 공부를 하면 화들화들 놀랄 수도 있대요. 그러면 오히려 이것이 집중력이 떨어진대요. 그래서 문을 이제 이 보면 갔다 왔다 하는 사람 있어도 공부를 하는 애들은 집중력이 잘 되는 거예요.
그게 엘지인가 보네, 파란 거.
그래서 모택동, 이 나라 그 천안문 광장에 사진 있잖아요. 모택동은 시장거리 가서 공부를 했어요. 사람들이 그렇게 오고 가고 장사를 많이 해도 내 책을 볼 수 있다. 네, 그래서 이제 풍수행을 찾아가면 알려주거든요. 자, 그러면 장사가 안 돼가지고 풍수행을 찾아갔는데 뭐라 했냐면은 저 뭐예요? 이 동네에다가 어, 아닌 게 아니라 그걸 지어놓은 다음부터 장사가 엄청 잘 돼.
아, 대박 났어요?
대박 났어요. 그래서 이제 풍수가 미신이 아니고 이제 환경과 이제 그 뭐 건축을 연구하는 철학. 아, 그래서 중국의 대, 이제 갑부들은 제가 이제 새, 아, 기사분 얘기하기를 그쪽은 별로 볼 거 없으니까.
그 세 번째.
그 기사, 기사, 기사분 이렇게 쫙 편안하게 이렇게 해드리겠대요. 우리 기사분한테 박수 쳐주세요.
아, 예.
리세후 신코라 세세. 네, 나가 그러면 우리 더 좋잖아요. 이거 사실 이 우리 지금 가는 이 코스가 옵션 코스예요. <laughs> 이제 얼마 안 되면 이십 퍼센트 나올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자동 업그레이드 된 거죠.
이게 엘지, 엘지, 엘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밌잖아요. 풍수도, 풍수도 이제 여기서 풀 수 있고.
두 개 쌍둥이네.
여기 옛날에는 이 건물에 짝퉁 시장이었습니다.
엘지.
이쪽에 짝퉁 시장. 예, 짝퉁 시장.
예? 예? 짜통시장?
예, 짝퉁. 근데 짝퉁을, 어, 슈퍼 짝퉁은 똑같아요.
네.
슈퍼 짝, 그니까, 어, 왜서 그렇게 얘기하냐면은 예, 예, 예.
프리미엄급.
슈퍼 A급이잖아요. 왜서 그렇게 얘기하냐면은 어, 미국에서 유학생, 태국 유학생 애가 짝퉁을 얼마 만에 사냐면은 일 년에 이백 개 넘어 샀어요. 명품을. 짝퉁 아니고 명품을. 근데 그게 계속 환불이 들어오는 거예요. 환불이 들어왔거든요. 너무 학생하게 태국의 유학생, 유학생 애가 일 년에 이백 몇 개 명품을 샀는데
쓰고
근데 그 여자애가 환불 들어오니까 이제 그 명품 상점에서 이제 경찰에 신고했어요. 신고했는데 알고 보니까 애가 명품을 사고 중국의 슈퍼 A급으로 번호판까지 똑같거든요. 슈퍼 A급으로 환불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환불 맞죠? 다시 이제 다시 넘겨주고 돈 다시 받고, 그리고 진품은 근데 그 상점에서는 그걸 받은 거예요. 똑같으니까 진품은 빼서 다른 데 장사를 한 거예요. 그게 중국 슈퍼 A급이었거든요.
어,
그래서 중국에서 슈퍼 A급 사면은 이천팔 년도 올림픽 운동대 했을 때 이제 네, 제일 부인들도 다 오잖아요. 대통령 제일 부인도 오는데 그 사실 이제 옛날에 먹자거리, 왕궁성 먹자거리가 있었는데 지금은 없어요. 옛날에 그 아주 아주 옛날 이십, 그 옛날에 그 그쪽에 그 그쪽에도 옛날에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마지막 날에 어디로 보실까요 하니까 동일같이 제 여러 나라 외국 제일 부인들이 오셨잖아요. 후에 통역들이 다 맞춰보니까 다 짝퉁거리로 갔어요. <laughs> 그분들이 뭐가 모자랐겠어요. 근데 왜서 이제 짝퉁으로 하면 따끈따끈한 신상도 어, 아 그런 바람에 건너왔어요.
네, 봤어요.
미안 봤어요?
어, 파란색.
타임금 우리 엘지 타임. 근데 그게가 따끈따끈한 신상은 한 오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거든요. 똑같은 거. 그리고 조금 일, 이 년 지나간 건 십분의 일 가격으로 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통령 부인들도 뭐 그거 재미나기도 하고 개, 뭐 축구를 그, 복장을 하잖아요. 복장. 아니 복장을 하는데 중국에 오면은 짝퉁을 죄다 많이 사가요.